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시 20편 말씀 듣겠습니다. 찬송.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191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숫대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 20편 말씀 듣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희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편 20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윗의 시인데 다윗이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린 시가 아니라 다윗의 고백이라기보다는 백성들이 다윗을 위하여 올려드린 시를 다윗이 정리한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아마 이 내용으로 보아 전쟁에 나가는 다윗의 군대를 위하여 부른 시 같습니다. 환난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너에게 응답하시고, 그러니까 여기서 너는 다윗을 가리키거든요. 다윗이 자기를 너라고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어 올린 시고 이것을 온 군중이 하나님 앞에 출정 예배를 드리면서 올려드리는 시죠. 내게 응답하시고 다윗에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이제 전쟁에 나가는데 왜 여기서 그 훌륭한 많은 조상 아브람도 있고 또 그와 이스라엘 백성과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모세가 있잖아요. 모세. 근데 여기서는 야곱의 하나님은 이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이랬습니다. 야곱은 여러 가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죠. 야곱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기도 하고 또 이 야곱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이삭의 아들 중에 장자가 아닌 차자로 태어났지만 장자로서 그가 아브람, 이삭, 야곱의 혈통을 잇는, 그리고 메시아의 혈통이 되는 그 영광을 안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 야곱은 그 차자이면서도 장자가 되고, 또 그에게는 그는 또 축복의 권리도 이어받기도 하고, 그리고 이 야곱이 본래 이름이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도둑놈이지만 이스라엘로 그 이름이 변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겨루어서 저걸 성경에서 보면 씨름에서 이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예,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는 인생이지만, 지옥 가야 되는 인생이지만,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그 죄과를 갚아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하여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 천국에 가게 된 것이죠. 내가 싸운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홀로 그 마귀의 세력과 싸워주셔서 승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야곱은 어떻게 보면 우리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생과 가장 가까우면서도 이 야곱은 하나님과 겨루어 승리한 승리자가 되는 그런 이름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는 우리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해 주셨고 우리가 그 승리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자가 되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누가 전쟁에 싸우러 나갑니까? 다윗과 그의 군대가 싸우러 나가죠. 그러나 다윗과 그의 군대가 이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되고 정복자가 되어지고 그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는 그 유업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과 그의 군대가 나가서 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살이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운명이 하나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곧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 그 간절함으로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다윗과 이 다윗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이 시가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지는 것은, 저는 이 야곱의 하나님, 이것이 저에게는 큰 울림이 되어집니다. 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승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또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하루를 소망 가운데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우리의 승리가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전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대표해서 출정하는 다윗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우리를 위하여 승리해 주셨고 우리가 그 승리를 믿기만 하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 구원의 삶을 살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지하여 오늘도 하나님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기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복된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